왜, 왜 이런 걸 했냐를 질문을 사실 뭐 항상 받는데, 저는 신촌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신촌에 시작한 이유는 밤 시간에 사람이 훨씬 더 많거든요. 그 경제활동을 밤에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밤 시간에 굉장히 사람이 더 많은데 자연스럽게 그러면 쓰레기는 밤 시간에 많이 나와요. 근데 그 쓰레기가 나오는 건 나오겠지만 capa가 정해져 있고 한번 넘치기 시작하면 주변이 깨진 유리창의 법칙이라 해서 한번 넘치면 사람들이 굉장히 편하게 버립니다. 사람들이 버리러 와도 capa가 넘쳐 있으니까 어떻게 사람들 시민의식을 뭐라고 하긴 좀 힘, 애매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럼 이거 치우는 사람이 문제인가? 했는데 그분들을 blame하기는 더 힘들어요. 왜냐하면 새벽 다섯 시부터 나오셔서 저녁 거의 다섯 시, 여섯 시 될 때까지 일하시는 경우 대부분이기 때문에 경제활동을 밤에 하니까 밤 시간에 이십사 시간 붙어서 치우라고는 사실은 하기는 애매한 상황이었어요. 지자체들도 뭐 예산이 한정돼 있고. 그래서 아, 누구를 이걸 blame하기보다는 사실 어떤 시스템적인 변화가 없으면은 난 항상 쓰레기장에 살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좀 재밌게 해결해보고 싶다였어요. 이게 뭐 여러 가지 계기들이 있었지만 결론적으로는 아, 이거 좀 쓰레기가 안 넘치게 하면은 길이 좀 덜 더러워지겠다 였고요. 단, 대단한 목적이 아니라 안 넘치게 해야지 였어요. 결론은. 안 넘치게 하려면 그 집에 혹시 쓰레기 이렇게 넘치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집에? 끄덕거리시면 안 되는데. 그, <laughs> 그 집에서 넘치는 건 보기 정말 힘들어요. 왜냐하면 넘칠라 하면 직관적으로 반, 본능적으로 버릴 때 손으로 이렇게 누르면서 버리거나 발로 적극적으로 밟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밟은 거예요. 집에 다, 같이 사는 누군가. 근데 그러니까 우리 집 나의 것이니까 그런데 가로변 쓰레기통은 뭐 모두의 것이지만 누구의 것도 아니니까 뭐 길 가다가 이렇게 뭐 눌려주신 적 없잖아요. 넘칠 것 같다고. 그래서 아, 이게 뭐 대단한 어떤 문제가 아니라 해결책이 대단한 엄청난 게 필요한 게 아니라 좀 눌려줘서 이렇게 집에 있는 쓰레기 나오는 것처럼 그런 꼴로 나오기만 해도 아, 좀 많이 해결되지 않을까? 이런 좀 저희가 학생일 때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런 가벼운 접근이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사업을 하려고 하자가 아니라 좀 문제 요거를 좀 재밌게 해결하는 프로젝트를 하자로 시작을 했었어요. 저렇게 보이지만 다 외국인 노동자처럼 생겼지만 가운데가 저고요. 양옆은 고대 경영, 연대 경영을 다니던 굉장히 우수한 학생들이었어요. 저의 꼬임에 넘어와서 포천의 어떤 공장에서 저렇게 일을 했었는데 해보자 였지만 사실은 정말 슬픈 일이라고 하는 이유는 전문성이 없었어요. 다들 말, 말했잖아요. 전, 경영학과죠. 어, 전기전자를 전공했었지만 이 학년까지밖에 안 했었고, 그래서 바보 세, 바보 세 명 아니고 사진을 찍어준 사람까지 넷이서 시작을 했었어요. 심지어 사진을 찍어준 친구도 경영학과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슬픈데 잘 몰랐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모르겠습니다. 하드웨어 비즈니스를 이렇게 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하드웨어 제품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만들, 처음에 어떻게 만들어 봐야 될지 모르겠는 경우가 대부분이실 것 같아요. 만약에 이걸 한다고 하시면 뭐 공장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 시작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그래서 저희도 prototyping이라고 썼지만 아, 처음에 이걸 만들어 봐야겠다 생각했을 때 전문성이 아예 없고, 그러니까 뭐 어떤 회사를 다녀서 제가 엔지니어가 아니더라도 그 프로세스에 대한 이해가 있었다, 뭐 그러면 저희 좀 빠르게 했을 것 같아요. 근데 모르겠고 쓰레기를 압축하려면 이렇게 하면 되나? 하면서 그냥 카페에 앉아서 막 손으로 이렇게 그냥 <laughs> 손으로 이렇게 막 요런 방식으로 압축하면 잘 될 것 같다, 막 이런 바보들끼리 막 그렇게 이제 그리 몇 개를 그려서 그렸어요. 그래서 왠지 청계천에 가면은 누가 뭔가 해주실 것 같았어요. 뭔가 그런 소문을 막 들었어요. 그래서 청계천에 갔는데 아, 굉장히 상, 상상과는 다른 풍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철공소들이 굉장히 많은, 그러니까 기업들이나 이렇게 systematic한 게 아니라 진짜 조금 조그만 한 부스 한 부스 느낌의 철공소, 그러니까 철 깎거나 가공해주거나 용접하거나 해주는 그게 굉장히 많은. 그래서 아, 특이하다라는 생각을 갔는데 당연히, 당연히 이걸 만들어주려고 기다리는 분은 없어요. 그리고 뭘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도 이상하게 그려갖고, 그래서 굉장히 기웃기웃하면서 많이 귀찮게 했거든요. 그리고 돈도 없죠. 그래서 돈을 시원하게 이렇게 의뢰를 하면 좋겠지만 저희가 돈이 없어요. 그 당시엔 굉장히 돈을 많이 모았다고 생각했어요. 한 사람당 한 칠만 원씩인가 모아서 삼십만 원을 만들어서 그 정도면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정말 잘못된, 정말 잘못된. 왜냐하면 저 모터, 아, 잘 보이신지 모르겠는데 기계 안에 모터가 들어가거든요. 모터만 해서, 모터랑 감속기만 해서 한 칠만 원? 팔만 원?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고 모터만 이렇게 사도 십칠만, 십팔만 원 하는데 삼십만 원으로 압축기를 만들어 달라고 하는 거예요, 저희가. 그래서 얼마나 황당했겠냐면은, 그래도 역시 청계천이라서 <laughs> 도와주신 분이 있었어요. 아, 저희를 되게 안쓰럽게 보고 있었던 분이 있어서 뭐 다 도와줄 수는 없고 막 용접도 가르쳐 주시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그려오면 안 된다고 뭐 하면서 이렇게 좀 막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진짜 삼십만 원에 와, 진짜 이 과정을 한번 해보니까 확실히 알게 된 건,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네, 요거를 확실히 배웠습니다. 만들었어. 지금 상상하지 못해요. 만들었어요. 근데 저희 사무실이 없었거든요. 자취하고 있었는데 원룸에 거기다 일단 갖다 놨어요. 근데 누울 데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갖고 왔는데 한번 눕혔다 세워서 그런지 작동을 시켰는데 뭔가 발사되더라고요. 이게 <laughs> 스프링 같은 막 어, 너무 깜짝 놀랐어요, 사실. 그래서 무서워가지고 집에 못, 잘 데도 없거니 자질 못하겠어서 막 친구 집에 가서 자고 그랬는데, 정말 그 정도로 생각이 사실은 별로 없었고 굉장히 비전문적인 어프로치를 했던 경험이 있어서 부끄럽습니다. 더 부끄러운 얘기가 이제 있는데, 저 같이 하는 분이 저한테 갑자기 이게 필요해? 이러더라고요. <laughs> 아니, 빨리 말하지 그럼. <laughs> 그래서 저도 근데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고객의 니즈에 시작해야 되잖아요. 아이템에서 시작하면 안 돼요. 고객의 니즈와 이걸 분석해서 그거의 해결책인데 한 번도 그 사이드를 제대로 생각하지 않아요. 저희가 하고 싶은 거란 거예요. 아, 그러면 지금이라도 물어보자. 마켓 리서치를 해보자 했는데 할 방법이 없어서 찾아갔어요. 그냥 청소하시는 분들한테. 그냥 그때도 솔직히 뭐 어떤 <laughs> 리서치가 아니라 우리 어떤 걸 원했냐면 우리가 이런 걸 하고 있고 이런 걸 길에 깔려고 하는데 필요하겠죠? 라는 대답만 듣고 음 그럴 것 같아. 요 정도만 있으면 저희 만족하고 돌아갈 생각이었는데 일이 너무 많으시고 굉장히 시크하셨어요. 어떻게 하지 하다가 좀 친해지자, 좀 깊이 좀 물어보자 해가지고 아침에 이제 그 새벽 다섯 시부터 일하시거든요, 보통. 가서 같이 쓸었어요. 지금 사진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낙엽이 한창 이렇게 쓰레기가 하늘에서 떨어지는 시즌이라 엄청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서 같이 쓸어드려서 엄청 좋아하셨어요. 처음에 하루만 하려 했는데 저희가 그 현장을 한번 목격하니까 진짜 아, 막 낙엽이 막 이렇게 떨어지면 쓸고 지나가서 뒤를 쳐다보면 또 있어요. 이게 양이 장난 아니에요. 하루에 진짜 몇 포대씩 나오더라고요. 저희가 얻고 싶은 거가 일이었다면 필요 이상의 한 십 정도의 정보를 얻게 됐어요. 그러니까 막 푸념을 엄청 하시더라고요. 힘드니까. 그리고 이 그 과정에서 친해졌지만 친해지면서 친해지면서 불필요한, 그 당시에는 불필요하다 생각했던 다른 데이터들이 막 들어왔는데 느낀 거는 이렇게 고생스럽다는 건 뭐 어렴풋이 알지만 실제로 이 막 돌아가는 운영되는 게 정말 고생스럽고 굉장히 비효율이 아주 많고, 근데 저희는 저희 재밌자고 뭐 이렇게 하고 있고, 반대로는 진짜 비효율적인 게 정말 많구나였어요. 사실은 뭐냐면 굉장히 빠르게 발달한 기술에 보통 야, 다양한 필드는 대부분 혜택을 아주 빠르게 적용받고 아주 친숙하게 그걸 저희는 혜택을 받고 있거든요. 이 쓰레기 수거, 쓰레기 운영, 처리 이쪽은 기술이 제너럴 이렇게 발달해도 혜택을 거의 못 받는 영역이에요. 그게 친숙하지도 않, 뭐 어떤 여러 가지 특성에 의해서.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차가 돌아다니는 거 빼고는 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사실 똑같아요. 저희가 생각했을 때 저희가 대단히 기술 집약적인 집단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 뭔가 이렇게 제너럴한 것만 이렇게 잘 접목을 시켜서 충분히 가치 있게 많이 개선될 수 있는 영역이 많겠다. 그만큼 지금 빈틈이 많, 많은 영역인 걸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되게 무슨 박사급 어떤 신기술을 적용해야겠다가 아니라, 그래서 아 반대로 좀 제대로 하자, 이렇게 할 거면 좀 제대로 하자. 그리고 반대로 제대로 하면은 충분히 그 저희가 이걸 다 메꾸진 못하더라도 충분히 의미 있는 가치를 드릴 수 있는 영역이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때 이제 제대로 하자라는 생각 그때 하게, 하게 됐고요. 제대로 하자는 말은 사업화하자는 말이었고, 사업화하자는 말의 시작은 말은 좋지만 여러분이 이 사업화 제대로 하자고 할 때 가장 직관적으로 전제가 돼야 되는 게 뭘 것 같으세요?
제대로 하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공모전에 나가서 모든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모든 공모전에 나가서 상금 헌터가 되자. 풀타임으로 팔 개월 정도 동안 한 오천만 원 정도 모았어요. 이걸 사업화 관점에서 깊이 검토하고 조사하고 뭐 막 이런 플랜을 짜고 이런 기회가 사실 없었어요. 기회가 없었다기보단 안 했죠. 근데 이걸 하려고 돈 따려고 쉽게 말하면 일 등 해야 되니까 어느, 어디에 나가서도 되게 클리어하게 관통하는 어떤 논리들을 만들어야 됐어요. 이게 왜 필요하고 이게 어떻게 워킹 될 거고 동시에 뭐 마켓은 어떻고 사이즈는 어떻고 어떻게 진출을 해야 되고 막 이런 걸 되게 진짜 고민을 많이 한 게 드러나야 사실은 다들 자기 걸로 다 발표를 하시니까 진짜 사업화 단계에 지나 이제 들어갔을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